그 능엄주 관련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예전에는 능엄주를 그렇게 뭐 약간 편하기보다는 불편한 얘기들을 많이 좀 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말 자체도 어렵고 또 길기도 하고 그냥 한국말로 하면 되지 뭐하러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느냐. 또 해석이 그렇게 잘 돼 있는 해석도 많이 없었고, 시간이 많이 지나고 또 기술의 진보가 있다 보니까 직접 산스크리트어나 이런 산스크리트어를 영어로 번역한 게 있고 산스크리트어를 한글로 번역한 게 있고 두 개를 또 비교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본질에 가깝게 좀 가까워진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그 어떤 신의 작용인지 신들의 그런 꼬임에 빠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작스럽게 능엄경을 하고 또 진언을 내고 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이 기도를 잘 하려면, 그러면 사람들이 요즘 뭐 보면 이제 역시 유튜브라는 게 기술의 진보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주 뭐 서울대 교수님들의 어떤 그 강의, 종교학과의 강의들을 우리가 오히려 들을 수가 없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듣다 보니까 다 이렇게 수준이 높아지게 됩니다. 그러다 보는데 어쨌든 철학적인 거, 지식적인 거는 사람들이 많이 성장을 하지만 기계가 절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영과 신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케어를 못하는 거고, 여전히 사람들은 더 목마르고 목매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도, 티베트, 또 미국의 여러 영성이나 이런 데 사람들이 계속 가고요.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근데 불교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는데 왜 하는지가 중요하잖아요. 내가 절에 가는 이유가 왜 가느냐가 중요해요. 물론 뭐 봉은사나 뭐 여기 봉은사는 강남에 있으니까 뭐 그 관광객도 많이 가고 그냥 직장인들도 가고 거기서 물건 하나 팔고 국수도 팔고 그냥 그런 것만 해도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 통도사만 해도 큰 절이고 그냥 관광객 겸 기타 그냥 기도 그냥 가는 그런 거, 그냥 돈 한 몇만 원도 그냥 가다 기도하는 거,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. 대흥사도 가니까 뭐 다 그런 식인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대흥사는 또 시골이니까 그 해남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 가서 쌀을 얼마나 올리고 뭐 돈을 얼마나 넣겠어요. 다 뭐 목포나 광주에서 오는 도예시 사람들이 하겠죠. 그러면 그게 불교의 전부냐? 뭐 작은 절은 또 어떻게 해요? 그 작은 절들은 그걸로 먹고 사나요? 절이 돌아가나요? 우리가 불교를 왜 하는지, 신도들은 도대체 불자라고 하는데 어떤 생각을 갖고 불교를 가는지 이게 중요한 것 같고, 뭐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든 법화경을 하든 뭐 천지파란경을 하든 물론 이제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다 영적인 사람들이고, 내가 보기엔 굳이 불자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자기는 곧 죽어도 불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으니까, 아, 예, 그러십니까? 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100% 내가 순도 100% 불자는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그래서 불교 불자를 하죠. 그런데 내가 불교를 하려면 저 부처님이 신이냐 인간이냐, 응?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냐, 뭐 구원의 종교냐, 이런 거를 잘 봐야 됩니다. 그렇지만은 사실은 나는 절에 빌로 가고 뭔가 잘 됐으면 바라고, 저 부처님이든 관세음보살이든 뭔가 아주 신령한 영적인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접근을 하는 거지, 그렇지 않고 야 너네들은 나도 너네랑 똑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사실은 불교 자체의 기본 틀이 제가 보기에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뭔가 불교가 좀 잘못된 접근 방식을 가는 것 같습니다. 차라리 그거는 좀 다행스러운 일이죠. 왜 다행스러운 일이냐? 다행히 절에서 그런 식으로 그런 제스처를 취하기 때문에 뭔가 영적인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 틈새 시장을 갖고 이런 영적 서비스를 하니까 이제 먹고 사는 거죠. 자, 무당 유튜브들이 뭐 또 무속의 여러 유튜브 이런 것들 때문에도 발전도 하지만 왜 발전이 되겠어요? 아, 스님들에 갔는데 해결이 잘 안 되는데요. 그 보살님 가니까 해결이 되대요. 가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가는 거예요. 아이, 보살님 갔는데, 아이, 쓸데기 없다. 아이, 도움도 하나도 안 되고. 근데, 아유, 우리 스님이 되게 영험하셔가지고 우리 절이 되게 은혜가 많아. 내가 여기서 기도하고 사업도 잘 되고, 우리 애들도 집안이 편안해지고, 막 있다니까. 그러면 당연히 그 절이 뭐 그런 거죠. 사실은 속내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건 불교가 아니야, 그건 불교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다. 이 동영상의 본질은 <clears throat> 석가모니 부처님은 신이냐 인간이냐 이런 부분으로 봐야 됩니다. 그 영산전에 가면 부처님 이렇게 해가지고 법전 이렇게 이렇게 모셔진 부분도 있고, 또 어떤 데는 뭐 대적광전 가면 이렇게 막 강하기도 하고, 뭐 미륵 모신데도 미륵의 또 기운도 있고, 다 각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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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중에 원탑은 이제 영산전에 모셔져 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제가 보기엔 원탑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일반인이, 일반 중생이 이렇게 느끼기에는 차라리 비로자나 부처님의 어떤 이런 에너지가 좀 더 잘 느껴질 수도 있을 것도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왜 그런 일들이 생기느냐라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그 스님들이 그 법을 제대로 이게 깨쳐지는 못하든가 그걸 그대로 이렇게 탑재를 못했기 때문에, 또 그런 법을 쓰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걸 모르니까 그냥 닫혀 있어요. 원래 이거였는데 이거 하향 평준화 돼가지고 이거 쓰는 이런 문제가 제가 보기에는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실로 어마어마한 어떤 단계에 이렇게 있는 것 같고, 그 부처님을 통해서 뭔가의 많은 은혜와 영험도 있을 것도 상당히 같은데, 사람들이 또 스님들 자체도 그런 것들을 잘 모르거나 또 못 느껴지거나 안 열리거나 그렇다 보니까 부처님은 이 신이 아니다, 그냥 우리랑 똑같다, 이런 식으로 또 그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우리는 불교 위대라고 얘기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교회라 이런 데서 아, 야 거기는 뭐, 야 우리 예수님은 뭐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는데 여기는 그냥 묵고 들어가셨다며? 뭐 이렇게 식으로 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능엄경을 하려면 다른 경도 아니고 능엄경을 하려면 석가모니 부처님에 대한 어떤 신격적인 절대적인 어떤 믿음을 갖고 아주 엄청난 무공의 절대적인 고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능엄경을 해야 그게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영산회의는 뭐 그런 생각을 원래 저도 안 가졌는데 최근 들어서 급 생겼습니다. 생겼고요. 그런 상태에서 접근하고 덤벼야만이 성부를 효과를 볼 수가 있고, 저는 원래 예전 동영상 보면 저도 이제 그런 것까지는 깊게 생각을 안 했고 거기까지는 몰랐고 가면서 가면서 이게 진짜 무공의 원탑은 이 양반이네 이렇게 알게 됐고, 그러면서 능엄경에 대해서 아니 말도 뭐 치타타타타 되게 어려워 어려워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랬는데, 일단 뭔가 하나 열리고 열리고 열리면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능엄경이나 이런 거 하려면 그 부처님에 대한 어떤 부분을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본래 신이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고 다시 원래 자리로 되돌아갔다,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만이 능엄경의 빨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 한번 전해드리고요. 그리고 요즘 다 똑똑하잖아요. 똑똑하잖아. 많이 배우고 똑똑해요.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가방끈이 짧고 뭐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. 다 지식이 짧고 인도 보면 막 이렇게 막 그냥 저게 사람의 삶인지 인간의 삶인지 모를 정도로 아주 천민이라는 수준을 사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는 다 배울 만큼 배우고, 뭐, 난 고졸이에요 이렇게 얘기해도 고졸이 고졸이야. 우리나라 고졸은 고졸이 아니에요. 어쨌든 회사에 들어가고 직장의 관계를 개우고 기술적인 일을 뭐 습득하고 뭐 하려면 다 글을 읽고 뭔가 판단을 하고 사람과 관계를 맺고 여러 가지 고도의 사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졸이다 아니다는 중요하지 않아요. 뭐 대졸이다 아니다는 중요하지 않아요. 기본적으로 웬만한 사고는 거의 갖췄기 때문에 다 대졸이는 똑같은 거예요. 우리나라 국민이 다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고 가려면 불교를 통해서, 능엄경을 통해서 영적 구제를 받으려면 뭔가 완전한 그런 믿음을 갖고 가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뭐 지장보살, 천도제든 뭐 백두대간 산왕대신이든 간결한 걸로 큰 힘을 내는 거는, 간결한 걸로 큰 힘을 낼 수 있는 거는 믿음에 기인한 것도 있지만 그 문을 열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, 그 문을 열은 건 누가 열었냐? 또 제가 열은 거, 영상은 제가 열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어떤 법을 우리가 쓰는 이런 걸로 가는 거고요. 원래 저기 있지. 그렇지만 그 역할을 해주는, 중간에 역할을 해주는 분이 성직자, 스님들인 거잖아요. 근데 그 양반은 그런 법을 안 쓰는 거예요. 그 인간이라며. <laughs> 그럼 거기서 <laughs> 뭘, 같은 인간끼리 몇천 년 전에 죽은 양반한테 뭘 원해. 나는 신이라고 생각했어, 이제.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뭔가 압도적인 힘으로 영적 구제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걸 통해서 같이 공유를 해서 가면 될 것 같다. 그래서 뭐 훌륭한 경들이 많지만 능엄경을 통해서 뭔가 여러 영적인 문제, 현실적인 문제, 이런 무속적인 문제, 신은 남겨두죠. 신이 아닌 모든 것들 때문에 고통받잖아요. 잘 해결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